하백 여러분은 참된 신앙, True faith를 가지셨습니까? 기독교인으로서 뛰어난 분석 철학가인 엘빈 플랜티카는 지식과 믿음이라는 책에서 신앙은 바라는 것들의 실체이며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히브리서 11장 1절 말씀입니다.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다. 슬프게도 우리는 죄에 빠졌으며 이 파멸적인 상태에서 구원과 구속을 받아야만 한다. 하나님은 구원 계획을 제시하시고 실행에 옮기셨습니다. 삼위일체의 둘째 위격으로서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삶, 속죄하는 고난과 죽음, 그리고 부활, 그 결과로 우리는 죄에서 구원을 얻고 하나님과 새롭게 된 관계를 맺으며 영생을 얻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은혜로 가능하게 하신 구원의 체계를 우리에게 알려주실 방식이 필요하셨습니다. 하나님은 3단계 인지 과정을 통해서 그렇게 하시기로 하셨습니다. 첫째, 하나님은 선지자와 사도를 통해 말씀하셨으며 성경, 영어로 바이블입니다. 성경인 성서가 만들어질 길을, 여기 성서는 영어로 scripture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인 성서가 만들어질 길을 마련하셨습니다. 이 성서라는 장서 안에 들어있는 책이나 기록 하나하나는 인간 저자가 있지만 동시에 하나님이 주된 저자이시지요. 그러니까 궁극적 저자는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성경에서 우리가 믿고 행해야 할 것을 많이 제시하시지만 중심 주제이자 초점이 분명히 있습니다. 복음, 곧 하나님의 은혜로 베풀어 주신 구원의 길에 관한 좋은 소식이지요. 이 3단계 인지 과정의 두 번째 요소는 성경과 상관이 있습니다. 성경이 그 목적을 올바르게 이루는 데 필요한 것으로서 바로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 전에 그리스도 자신이 약속하신 성령의 임재와 활동입니다.
신앙을 수여받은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성령이 일하시는 덕분에 죄가 남긴 참화가 점차 혹은 갑자기 크게 혹은 작게 복구가 되지요. 더구나 성령의 활동 덕분에 그리스도인은 복음의 큰 일에 관한 진리를 파악하고 인정하며 기뻐하게 됩니다. 성령이 하시는 주요한 일은 이 과정의 세 번째 요소인 신앙을 기독교 신자의 마음속에 산출하시는 것입니다. 중생, 거듭남의 한 부분인 신앙은 중생과 마찬가지로 선물로서 받아들이려 하는 사람이라면 누구에게나 주어지는 것입니다. 참된 신앙은 하나님이 그의 말씀으로 계시하신 모든 것이 참이라는 지식이자 확신일 뿐 아니라 또한 성령이 복음을 통해 내 안에 창조하신 뿌리 깊은 확신으로 곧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 얻으신 완전한 은혜로 말미암아 다른 사람들은 물론이요 나도 내 죄를 용서받았고 하나님과 영원히 올바른 관계에 있게 되었으며 구원을 받았다는 확신입니다. 여기서 가장 먼저 알아야 할 것은 신앙을 그렇게 받아들이면 어떤 인식이나 인지 상태 혹은 활동이 된다는 것입니다. 신앙은 단순히 인지 활동만이 아닙니다. 감정 및 의지와 모두 관련이 있기 때문이지요. 신앙은 우리의 지성에 계시되었을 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에 인쳐진 지식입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신앙은 우리의 지성에 계시되었을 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에 인쳐진 지식입니다. 그러나 비록 신앙이 인지활동 이상의 것이긴 하지만 또한 적어도 인지활동이지요. 깔뱅은 신앙이 지식의 문제이며 따라서 무엇인가를 믿는 것, 영어로 believing입니다. 믿는 것과 관련이 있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믿는 것은 명제, 영어로 proposition입니다. 따라서 신앙을 가진다는 것은 적어도 어떤 명제를 믿는다는 말이겠지요. 그렇다면 무슨 명제를 믿는다는 말이겠습니까? 신앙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자비에 관한 견고하고 확실한 지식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물론이요, 나도 내 죄를 용서받았고 하나님과 영원히 올바른 관계에 있게 되었으며 구원을 받았다는 견고하고 확실한 지식입니다.
신앙을 가진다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 인간으로 하여금 죄의 참화를 벗어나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회복할 수 있도록 하셨음을 아는 것입니다. 또한 어떤 방법을 통해서 그리하셨는지를 아는 것도 중요하지요. 따라서 신앙은 기독교 복음의 큰 줄거리를 아는 지식입니다. 신앙의 내용은 그야말로 복음의 중심 가르침으로 위대한 기독교 신경들의 교차점에 들어 있습니다. 더 나아가 신앙에서 중요한 것은 이런 체계가 있음을 알 뿐 아니라 마귀도 그런 체계를 믿고 압니다, 여러분. 그리고 더 중요하게는 이 체계가 내게, 바로 나에게 적용되고 유효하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내가 신앙 안에서 아는 것은 특히 기독교 가르침의 주요 줄거리이지요. 더불어 그 줄거리가 나 자신에게 적용되는 점도 내가 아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스도는 나의 죄를 위한 죽음으로 내가 하나님과 화해할 수 있게 해 주셨습니다. 신앙은 애초부터 그리고 근본적으로 실천적이지요. 신앙은 좋은 소식에 관한 그 좋은 소식이 내게 적용된다는 것에 관한 그 좋은 소식이 선포하는 은덕을 얻으려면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에 관한 지식입니다. 하지만 신앙, faith는, 신앙 자체는 행동이라기보다는 믿음의 문제, 무엇인가를 하는 것이라기보다는 무엇인가를 믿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신앙은 좋은 소식에 관한 그 좋은 소식이 내게 적용된다는 것에 관한 또한 그 좋은 소식이 선포하는 은덕을 얻으려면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에 관한 지식입니다. 하지만 신앙 자체는 행동이라기보다는 믿음의 문제, 무엇인가를 하는 것이라기보다는 무엇인가를 믿는 것입니다. 내 죄를 용서받았고 하나님과 영원히 올바른 관계에 있게 되었으며 구원을 받았다는 견고하고 확실한 지식의 토대 위에서 하백 여러분, 참된 신앙생활을 영위하십시오.